눈을 감아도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순간 발밑이 흔들리고 세상이 기울어지는 듯한 그 어지럼증의 원인은 귀 속의 아주 작은 돌멩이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이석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귀 속의 균형기관, 전정기관. 그 안에는 우리 몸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미세한 칼슘 입자, 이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석은 머리의 움직임을 감지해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뇌에 알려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작은 돌멩이가 제자리를 벗어나면 세상은 갑자기 회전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석증입니다. 그 원인 중 하나는 머리 외상, 충격이나 낙상, 스포츠 부상은 전정기관을 흔들어 이석을 떨어뜨립니다. 이 작은 입자가 엉뚱한 통로로 들어가면 뇌는 방향을 잃고 혼란에 빠집니다. 염증성 질환도 주요 원인입니다. 전정신경염이나 중이염 같은 질환은 귀 안의 환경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이석을 지탱하던 구조를 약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생활 습관. 한쪽으로만 누워 자거나 머리를 자주 흔드는 행동은 전정기관에 지속적인 압박을 주어 이석의 이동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역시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서 많이 나타나는데 뼈 건강이 약해지면 귀 속 칼슘 대사도 불안정해져 이석이 쉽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귀의 평형 기능은 서서히 둔해집니다. 이석을 고정하던 세포가 약해지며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버리죠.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회전성 어지럼증. 고개를 돌릴 때, 침대에서 일어날 때 세상이 한 바퀴, 두 바퀴 돌기 시작합니다. 이 어지럼은 몇 초에서 몇 분, 때로는 하루 종일 지속되기도 합니다. 심하면 메스꺼움과 구토가 동반되고 걷거나 서 있을 때 몸이 한쪽으로 기울어지며 균형 감각 저하가 나타납니다. 특히 노인에게는 낙상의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것을 볼 때 시야가 흔들리거나 초점이 맞지 않는다면 전정기관의 균형 신호가 왜곡된 것입니다. 지속적인 어지럼은 피로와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고 심리적 불안감까지 유발합니다. 몸이 돌면 마음도 흔들린다. 이석증은 단순한 귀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장 효과적인 치료는 이석 치환술. 전문가가 머리의 위치를 조정해 이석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보내는 치료입니다. 절개도 약물도 필요 없습니다. 단 몇 분 안에 증상이 완화될 수 있죠. 약물 치료는 어지럼과 구토를 줄이는 보조 방법입니다. 하지만 일시적 완화에 그침으로 정확한 원인 치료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치료 후에는 생활습관 개선이 중요합니다. 급격한 머리 움직임을 피하고 수면 시 베개 높이를 조절하며 같은 방향으로만 오래 누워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전정기관의 회복을 돕습니다. 요가, 스트레칭, 가벼운 균형 운동은 몸의 중심 감각을 강화하고 이석증의 재발을 예방합니다. 영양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칼슘과 비타민 D는 뼈 건강뿐 아니라 귀 속 칼슘 대사에도 필수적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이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세상이 도는 이유. 그 원인은 바로 귀 속의 작은 돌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조기 진단과 바른 치료로 그 돌은 다시 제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석증, 작지만 강한 균형의 비밀. 어지럼의 원인을 바로 알고 균형을 되찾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